외국환 거래 실무. 이게 유난히 이거 과락이 많이 나오는 과목으로 변질이 돼 버렸어요. 왜 그런가 했더니 일단 이 강사님들이 이 저자분들이 많아요. 4명인가요? 그리고 주제가 너무 많아. 또 이게 주제가 1권 못지않게 많아요, 사실. 그래서 좀 신경 좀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첫 문제가 이제 코레스 계약인데요. 뭐 현역들은 이 코레스 계약을 뭐 수출입 업무를 안 하시더라도 되게 아실 겁니다. 이게 우리나라가 있으면은 이게 미국에 우리가 보통 우리 BOA나 뭐 시티은행, 뭐 저 같은 경우는 현역 있을 때 이제 시티은행에 이제 코레스 관계를 맺었거든요. 이 코레스 관계라는 게 뭐죠? 계좌 좀 터달라는 거거든요. 우리가 수출입 거래를 하려 그러면요. 그죠? 계좌가 여기 미국에 있어야 돼요. 어카운트가. 그러니까 이게 미국 돈이다 보니까 여기서 입출금이 일어나야 되고 수출 대금, 수입 대금이 전부 여기서. 예를 들어서 뭐 우리나라에 이제 뭐 국민은행이다, 뭐 우리은행이다, 막 그러면은 여기다가 계좌를 BOA나 CT 뭐 이런 데다가 계좌 개설을 해 받아야 무역 거래를 입출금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차변 대변. 그래서 우리는 이런 그 코레스 은행, correspondent banking이에요. 이거를 좀 계좌를 좀 터주세요 하는 우리가 을이에요. 을, 을. 그럼 여기는 갑이단 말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우리의 그 우리나라 은행을 심사를 합니다. 심사를. 뭐 우리나라 은행이야 뭐 괜찮죠. 나라가 좋은 나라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 이제 환거래 체결 요청. 이 환거래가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서 계좌를 가지고 우리가 이쪽에다가 뭐 계좌를 뭐 입금하고, 그죠? 여기서 이제 들락날락 하는 거죠. 뭐 제가 늘 얘기하는 거. LA에 사시는 뭐 할머니한테 용돈을 보낸다. 그러면 여기서 당발 송금을 하면은 여기 이제 계좌에서 얘들 입장에서는 예수금이 되기 때문에 여기다 입금을 이제 그 은행을 통해서 이제 입금을 하니까 그 이제 은행 계좌에 이제 차변 대변 예수금이니까 여기에 이제 입금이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입금을 시키면은 물론 이제 스위프트로 이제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여기 입금을 확인하고 자, debit credit debit 하면서 돈을 빼가면서 여기 부채 계정이죠. 부채 계정에서 돈을 빼가면서 그 LA 할머니한테 이렇게 돈을 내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이제 계좌가 있는 경우가 있고 코레스 은행인데 계좌가 없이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계좌 없이 그냥 여기 BOA 은행의 그 회사 계좌에 돈을 넣어줄 테니까 돈 받았으면은 LA 계시는 우리 할머니한테 용돈 좀 드리라 이거야. 그래서 이제 계좌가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계좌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은행이 미국의 은행에다가 계좌 좀 열어주세요. 이 기축통화국 이 끝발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뭐 어리니까 어쩔 수 없지 뭐. 그래서 환거래 계약 체결 은행의 정책에 따라 누구? 뭐 시티은행이나 저쪽 은행이야. 우리가 갑이 아니에요. 그죠? 미국 애들이 한국 은행 와가지고 저 원화 계좌 좀 터주세요. 그런 상황하고 다르단 말이다 이게요. 그래서 세부 내용 이게 BOA 다르고, 그죠? 시티은행 다르고 기타 등등 은행 다 자기 정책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세부 운용 기준은 뭐 계좌를 열어주고 안 열어주고는 걔들 마음이야. 우리도 그렇잖아요. 은행에 대출 해주려고 그러면은 이렇게 요건이 은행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신용등급을 이제 검토했어요. 우리나라 은행에 신용등급이 뭐 좋지. 되게 좋잖아요. 대마불사인 우리나라의 이게 메이저 은행들 안 해주겠습니까? 요청 은행이 누구예요? 우리나라 은행이죠. 속한 이 국가도 굉장히 중요해요. 국가가 그냥 사우스 코리아냐 노스 코리아냐 완전 다르죠. 그래서 FATF 회원국이냐 아니냐, Financial Action Task Force라 그래가지고 뭐 국제 자금 방지 세탁 기구 이런, 사실은 이게 비공식 기구예요, 이게요. 근데 여기에 이제 찍히면 안 돼. 찍히면 이제 좀 국제사회에서 좀 이게 왕따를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FATF 회원국이냐 아니냐는 물론 회원국이면 좋아요. 근데 회원국이 아닌 수도 있어요. 회원국이 아니어도 어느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 자체가 회원국이 아니야. 근데 그 은행은 굉장히 좋은 은행이야. 그러면 심사를 해서 계좌를 열어줄 수도 있습니다. 요거 오해하지 마세요. FATF 자금 세탁 방지 그 회원국의 그 회원이 아니더라도 그럴 경우에는 이제 테스트 이 은행을 어떤 은행인지 이제 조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여기 AML, Anti money laundering questionnaire, 뭐 질문서 이런 게 있습니다. 계좌 왜 트는 거냐? 혹시 너 누구 대신 위해서 뭐 이렇게 뭐 어떻게 하려고 트는 거 아니야? 뭐 마약 자금 뭐 이렇게 뭐 하려고 뭐 그런 거 아니야? 막 이런 것들을 이제 질의서를 통해 가지고 오케이 하면은 계좌가 열립니다. 요 문구 이거 조심하세요. 그래서 체결이 이게 이제 가능하다. 그래서 적정하나 회원국이 아닌 경우, 제가 방금 설명하죠. 요거요. 회원국이 아닌 경우, 아닌 경우라도 된다고 했어요. 은행만 좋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속할 경우 안 된다. 그 미국 이 재무부 산하에 이건 이제 이게 OFAC이라 그러면은 이제 그 해외 자산, 우리 번역이 뭐 이 자금 세탁을 하는지 안 하는지 이런 걸 좀 조사하는 그 재무부, 미국 재무부 산하 기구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제 그 대외 자금들을 이게 컨트롤하는 겁니다. 이거 그 적대국에다가 미국이 금지한 국가에다가 돈을 만약에 입금시키잖아요. 그러면 그 돈 동결됩니다. 저도 한번 경험이 있습니다. <laughs> 옛날에 뭐 3,000불인데 회사 안에서 한번 그런 일이 한번 있었는데 그 동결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그 주지 말라고 하는 나라에다가 입금 그게 나가잖아요. 그럼 그게 필터링이 돼가지고 딱 걸려요. 그러면 언제 그 돈을 돌려주냐? 그 나라의 제재가 풀릴 때 이렇게 돈을 돌려줍니다. 그러면 제재가 언제 풀리냐 이거야. 마치 이란, 이라크 뭐 쟤들처럼 말이에요. 풀리면 줘요. 풀리면 주고. 그래서 이게 이 실무자들은 이런 거 되게 이제 요새는 그 인터넷 컴퓨터가 발달돼 가지고 뭐 저희 할 때하고는 다르죠. 저희들이 뭐 손으로 했는데 요새는 어디 입금시키면은 입금 안 된다고 탁 튕겨 나와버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데 찍히면은 돈을 이렇게 그거 압류라 그럴까? 그러니까 이게 못 빼가요. 그거를. 여기에 SDN에 걸리면 안 돼요. 이 specially, 특별히 designated, designated가 뭐예요? 지정하다 이런 얘기죠. 찍혔다는 얘기죠. 특별히 찍힌 nationals, nationals 그러면은 국가나 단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제가 이제 번역을 그렇게 했는데 사실 찍힌 나라지. 나라뿐만 아니면 단체예요. 뭐 또는 뭐 개인이 될 수도 있고, 뭐 옛날에 빈 라덴 뭐 이런 애들.
이런데 이제 이런 이제 그 명단이 우리나라 금융위원회도 가면은 그 명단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이 제재하는 나라도 있고 제재를 하는 단체도 있고 제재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거기에 이게 속할 경우, 그죠? 우리 그런 이 우리나라 은행이 뭐 그런 은행은 아니잖아요. 그죠? 뭐 이게 뭐 단체, 뭐 은행도 단체이긴 한데, 그런데 이제 리스트에, 이게 쉽게 말하면 뭐예요? 미국의 블랙리스트에 있는 뭐 나라나 단체나 금융기관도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뭐 사람이나, 그럴 때는 체계를 미국 자체적으로 못 해주게 돼 있습니다.